십육 절에 보면은 함께 식사를 하느냐가 나오는데 유대인들은 소위 부정한 음식들, 즉 우상의 제물이나 피를 먹는 이방인들과 교제하는 것을 죄악시하였습니다. 이는 율법 밖에 있는 사람들과 식사하는 것이 그들과 동일시하는 것이 되어 자신을 더럽히게 된다고 생각했기 때문인데, 그러나 구약에서는 이방인들과 함께 먹지 말라는 조항이 없을 뿐만 아니라 오히려 미시나에게는 네 집의 문을 활짝 열고 가난한 자를 너희 집 식구가 되게 하라는 교훈이 있습니다. 칠 절입니다. 십칠 절에는 어, 의사가 나오죠. 바리새인들은 스스로 영적 의사가 되어 약하고 무식한 백성들을 율법과 교훈으로 취하고 강건케 할 수 있다고 생각하였습니다. 그러나 실제로 그들은 오히려 율법의 무거운 짐을 지우고 그릇된 길로 인도함으로써 어, 배나 더 지옥 자신이 되게 하는 악질적인 돌팔이 의사였습니다. 그런데 사람의 몸을 친히 만드신 주님께서는 영과 육의 만능 의사로서 친히 병든 자들을 찾아 고치시고 죽은 자까지도 살리셨습니다. 절입니다. 십팔 절에는 금식하고 있었다라고 하는데 요한의 제자들은 요한이 붙잡혀 처형되는 것을 슬퍼하여 금식한 반면 바리새인들은 율법에 충실하려고 일주일에 두 번 금식을 하였다고 누가복음 십팔 장 십이 절에는 기록하고 있습니다. 그러나 실제로 율법이 금식을 명하는 것 있는 것은 대속죄일, 즉 스스로 괴롭게 하라일 뿐인데 레위기 십육 장 이십구 절에 나와 있습니다. 따라서 그들이 금식하는 것은 종교적 경건을 위한 것이었는데 금식에 관한 배경을 설명하는 것은 마가뿐입니다. 마가는 상황이 극적으로 전개되고 있음을 예리하게 파헤쳤는데 반대자들의 주장에 따르면 예수님의 제자들은 요한과 바리새인들보다 경건하지 못하였다는 것입니다. 그들은 내적인 태도보다는 외적이고 의식적인 행위로 신앙을 재려하려고 하였습니다. 네, 십구 절입니다. 십구 절에는 신랑이 나오는데 구약에서는 하나님을 이스라엘의 남편으로, 신약에서는 새 이스라엘을 신랑으로 묘사되고 있습니다. 특히 마태복음에서는 메시아의 날이 종종 잔칫날로 비유되어 묘사되었습니다. 함께 있는 동안이 나오는데 혼인잔치는 대개 일주일이나 계속되는데 이때 혼인잔치의 손님들, 문자적으로 신부집의 아들들에게는 몇 가지의 종교적 의무들이 면제되었으며 랍비들도 율법 연구를 잠시 동안 중단할 수 있었습니다. 하나님을 아버지로 그리스도를 신랑으로 모시고 사는 그리스도인들의 생활은 잔칫날과 같이 늘 기쁘다는데, 그러나 신랑을 빼앗길 날에, 즉 예수님의 고난에 대한 첫 번째 언급에는 슬픔 때문에 금식하게 될 것이라고 기록하고 있습니다. 이십일 절에는 어, 새 천조각이 나옵니다. 새는 안이와 카드를 붙이다, 틀을 빗질하다의 합성어로 원뜻은 옷을 입히다, 옷을 주름잡다의 뜻이라고 하는데요. 보다 더 정확한 뜻은 손질하지 않는 또는 조각을 붙이거나 연결하지 않은 새 천을 말하는데, 이 천은 물에 젖을 때 움츠러들기 때문에 헌조각이 기우면 둘 다 버리게 된다고 합니다. 기우면은 채우거나 완성시키는 것, 즉 구멍이 난 옷을 조각으로 채우는 것을 말한다고 아랍어는 말라, 채우다, 수식어는 수선하다에 직역하면 더욱 찢어지게 되는 것이 그 결과입니다. 결과적으로 더욱더 찢어지게 된다 이 뜻이라고 하는데요. 수선하라고 한 것은 더욱 나쁜 결과를 가져다 준다는 뜻입니다. 이와 같이 예수님은 요한과 그 제자들의 특징인 옛 유대교적 경건 형식과 자기에게서 비롯된 메시아 시대의 새로운 복음적 종교 활과의 결합을 에롯의 조각을 새 옷에 붙이는 것으로 묘사하고 있습니다. 이 절입니다. 이십이 절을 보면은 새 포도주가 나오죠. 이전에 없었던 새로운 종류의 포도주가 아니라 최근에 만든 포도주이다라고 이사야 사십구 장 이십육 절에는 말합니다. 새 가죽 부대는 중동 지역에서는 염소나 양의 가죽의 거친 면을 안쪽으로 하여 물이나 포도주를 담았습니다. 가죽이 낡으면 새 포도주가 발효될 때 생기는 가스 때문에 터져버리고 만 것인데, 여기에 부대는 최근에 만든 새 것, 즉 새 포도주로 사용됨이 아니라 한 번도 사용되지 않는 그 종류가 전혀 새로운 것이었습니다. 이를 종합하면 예수님의 교훈은 그 종류가 이전 것과 전혀 다른 것이 아니며 다만 새롭고 참신한 새로운 형식을 갖춘 것이라는 뜻인데, 예수님은 결코 구약을 부인하지 않으셨습니다. 단지 바리새인들과 서기관들에 의해 변질되고 왜곡된 유대교적 전통 제도와 종교 생활에 모순된 점을 지적하고 계셨을 뿐입니다. 아멘. 삼 절입니다. 이십삼 절에는 안식일에가 나오는데 예수님의 명성이 더욱 높아질수록 반대의 목소리도 더욱 거세어져 갔습니다. 특히 바리새인들은 네 가지 점을 들어 예수를 비판했는데, 첫째, 죄 사하는 권세, 둘째, 버림받은 자들과 친교하심, 셋째, 제자들이 금식하지 않는 것, 넷째, 안식일을 지키는 문제였는데 마가는 이 사건을 예민하고도 사실적인 이야기체로 소개하고 있습니다. 길을 내고 가면서 밀 이삭을 자르기 시작했다는데, 직역하면 그의 제자들이 밀 이삭을 잡아 뽑으면서 지나가기 시작했다인데, 밀 이삭을 일단 뽑으면 그곳은 더 이상 쓸모없는 것이 되므로 밟고 지나가면서 길을 만들어지는 것을 묘사하고 있습니다. 마태는 제자들이 배고파서 이삭을 잘라 먹었다고 언급하고 있는데, 가난한 예수님의 일행의 배고파하는 모습이 은근히 가슴을 저미게 하고 있습니다. 사 절입니다. 안식일에 해서는 안 되는 일이 있는데 미시나에는 안식일에 대해서 안 될 일이 서른아홉 가지나 열거되어 있습니다. 그 세 번째 추수하는 일이 들어있는데, 길을 지나가던 나그네가 배가 고파서 그릇을 사용하지 않고 포도를 따거나 낫을 사용하지 않고 곡식 이삭을 자르는 것을 완전히 합법적이었는데 신명기 이십삼 장 이십오 절에 나옵니다. 그런데 그것을 안식일에 비벼 먹는 것을 타작하는 행위로 간주하여 안식일을 범하는 것으로 흠을 잡았습니다. 안식일을 범하게 될 경우 그것이 미리 경고되었다면 돌로 쳐 죽이는 중대한 범죄 행위에 해당하였습니다. 안식일 문제에 대한 자세한 사항은 어, 마태복음 이십일, 십이 장 일 절에 제가 말씀드렸습니다. 이십육 절입니다. 아비아달 대제사장이 나오죠. 사무엘상 이십일 장 이 절에는 제사장 아히멜렉으로 되어 있습니다. 아비아달은 아비멜렉의 아들이요 아히멜렉이 사울에게 죽임을 당하자 제사장이 되었습니다. 그런데 아비아달의 아들이 아히멜렉 할아버지 이름과 동일하였는데 그러면 왜 마가는 아히멜렉을 아비아달로 적었을까요? 아마도 이 부분이 불명확한 난제이므로 마태나 누가 몇 가지 사본은 생략했을지도 모릅니다. 이에 대해서는 마가가 잘못 들었습니다. 또는 이 두 부자가 아비아달이라는 같은 이름을 가졌기 때문인데요. 아비아달이 더 유명했기 때문이었습니다. 아비아달이 아히멜렉의 보좌관 역할을 했기 때문이라는 그런 견해도 있습니다. 아마도 아히멜렉과 아비아달은 놉에 있을 때 함께 있었으면서 다윗 일행에게 먹을 것을 주었고 후에 아비아달이 여러 가지 큰 일을 했기 때문에 그 이름을 썼다고 볼 수 있습니다. 먹어서는 안 될 제단 위에 놓인 떡이 있는데 사무엘상 이십일 장에는 예수님께서는 다윗 일행을 제단 위에 놓인 떡을 먹는 것을 인정하는 것이 아니라 성경이 그들의 행위를 인정하고 있으므로 율법의 규례는 바리새인들이 생각하는 것처럼 해석해서는 안 된다는 것을 말씀하신 것입니다. 율법은 문자에 얽매여 해석할 것이 아니라 율법이 제정된 근본 정신을 이해한 후에 그 정신에 맞도록 지켜야 한다는 그 이유인 것입니다. 안식일은 사람을 위해 생긴 것이지 사람을 안식일을 위해서 생긴 것은 아니기 때문이다라고 하는데 율법의 근본 정신은 하나님을 사랑하고 이웃을 사랑하는 것이라고 누가복음 십 장 이십칠 절에는 말합니다. 제단 위에 놓인 떡은 중요한 의식의 한 부분으로 보통 제사장만이 먹기로 되어 있었지만 굶주려 죽을 수도 있는 위급한 상황에서는 제공될 수 없을 정도의 거룩한 것은 아니었습니다. 무엇보다도 안식일은 완전히 인간적인 이익 곧 육체적, 정신적, 영적 요구를 충족시키기 위해 있으므로 그 주인공이 사람이 안식일을 어떻게 사용할 수 있는지를 성경의 테두리 안에서 결정할 수 있습니다. 인간이 영적이고 정신적, 육체적 건강을 유지하려면 적어도 일주일 중 하루를 쉬어야 한다는 것은 의학적으로 입증되고 있습니다. 안식일을 지켰던 유다는 바벨론에 잡혀가서도 살아남았지만 그렇지 못한 이스라엘은 완전히 사라져버리고 말았습니다. 마지막 이십팔 절입니다. 인자는 안식일에도 주인이다 라고 하죠. 인자로서의 권위를 지니신 예수님은 안식일을 제정하신 아버지 하나님의 뜻을 따라 안식일에 관해 올바른 해석을 내릴 능력이 있었고 또 적용할 권세를 가지고 계십니다. 안식일은 아무 일도 하지 않고 쉬는 날이 아니라 하나님을 위해 적극적으로 능동적으로 일하는 날입니다. 아멘.